네, 안녕하세요 여러분. 해월당 한성도령입니다.
선생님, 아까 점을 잠깐 쉬는 시간에 봐주셨잖아요.
네.
근데 왜 어머니 환갑잔치를 해주지 말라는 거예요?
그거는 어머니가 지금 올해 운때가 좀 많이 다운되는, 처지는 운이기 때문에 일단은 하지 말라는 거고, 사람 에너지와 기운이 다운이 되잖아. 그러면 쉽게 부정과 귀신들이 잘 넘나들게 돼 있어. 탈이 많이 잡혀. 그러다 보니까 흔히들 환갑잔치 하지 마라, 생일상 차리지 마라, 이런 얘기를 많이 들어보셨을 거예요, 여러분. 그거는 이유가 있습니다. 지금 세대나 진짜 환갑잔치가 아무것도 아닌 일이지만은 불과 15년 전, 20년 전만 해도 환갑잔치라 그랬으면 집안에 진짜 큰 잔치예요. 잔치고 큰 행사였거든요. 근데 이 좋은 날, 이 기쁜 날 끝에 몸이 안 좋고 재수가 막히고 이런 분들은 과연 왜 그럴까 궁금증이 좀 많이 있으실 거예요. 거기에 대한 설명을 쉽게 드릴게요. 제가 볼 때는 그래요. 이 환갑잔치나 생일잔치, 결혼 피로연디, 그러니까 축제의 분위기, 즐거운 분위기 속에는 항상 걸기, 배고픈 귀신, 객기, 거리의 귀신, 이것들이 잔치집에 뭘 얻어먹으러 와요. 그러니까 거지나 노숙자들이 잔치집에 가서 음식 동냥하듯이 귀신들도 걸기, 객기들은 잔치집에 샘이 나서 해방으로도 오고 굶주렸으니까 배고파서 또 찾아오게 돼 있어. 그러면 이 걸기, 객기들이 와서 그냥 쳐다만 보고 있느냐? 아니, 해코지가 들어갑니다. 그게 내가 운이 안 좋고 기운이 처져 있을 때는 이 걸기, 객기들이 와서 너 생일이야? 쉽게 얘기해서 생일빵 때린다고 생각하세요. 생일빵 때린다고 생각하시면 돼. 우리 친구 생일날 가서 생일이냐고? 생일빵 때리잖아요. 똑같은 이치로 걸기, 객기가 그 환갑을 맞는 분, 아니면 그 잔치에 오신 분들, 그리고 생일잔치 거기에 오신 분들, 운이 안 좋은 사람한테 가서 때립니다. 생일빵으로. 그러면 그 사람은 그 생일 끝에 몸이 아프고 재수가 막히고 이렇게 돼요. 쉽게 이해가 되시나요, 여러분? 그러다 보니까 이 운때가 환갑잔치를 해먹지 말고 생일상을 차리지 말라고 할 적에는 그 사람 운이, 기운이 그만큼 안 좋은 시기이기 때문에 그때 생일 끝에 진짜 걸기나 객기가 와서 해방을 놓고 해방을 놓고 그냥 안 좋은 부정을 떨어뜨리고 갈까봐 그거를 하지 말라는 거예요. 여러분들 이해하셨어요?
네.
그러니 작가님 내 어머니 환갑잔치 하지 말라는 이유 이제 알겠어?
네.
그러면 설명이 됐을 거라고 저는 봐요. 그러니까 큰 잔치가 있는 분들은 한번 이거는 체크를 해보세요. 내 운때가 진짜 너무 안 좋은가? 내 기운이 너무 안 좋은가? 그럴 때는 이 잔치상을 안 버리는 게 좋아요. 그거는 꼭 체크를 하고 가시는 게 좋고요. 만약 내 어머니가 내 아버지가 환갑이다. 그러면 자녀분들이 가서 묵구리 한번 받아보세요. 상담 한번 받아보세요. 그러면 환갑잔치 크게 해라. 생일상 크게 차려드려라. 아니면 조용하게 가고 여행을 보내드려라. 아니면 생일 전에 식구들끼리 조촐하게 조촐하게 식사만 해라. 이런 말씀을 해드릴 거예요. 그러면 안 좋은 거는 진짜 피해가라 그랬다고. 안 좋은 거 알면서 내가 갈 필요 없잖아요. 그렇게 돌아가면 되니까 비방책은 여러 가지예요, 여러분. 그러니까 너무 그냥 궁금증 있으면 언제든지 저희 같은 만신집 문 두들기시면 해답은 나와요. 그러니 여러분들한테 조금이라도 쉽게 설명이 됐으면 좋았겠네요. 궁금증 풀렸어요?
네.
네.
감사합니다.